아, 떨어졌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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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잘한다. <laughs> 신났어요, 신났죠? 응? 신났죠? 목 트일라고. <laughs> 오. 왜 이렇게 다 찢어, 서연아. 나가자. 떨어지는 물 보고 있어? <laughs> 어? 나가자. <laughs> 나가자, 나가자. 나가자. 서연이 목소리가 왜 이렇게 커? 응? 응? 목소리가 너무 크네. 오, 깜짝이야. <laughs> 목소리가 너무너무 커요. 응? 서연이 목소리가 엄청 엄청 크네. 응? 이야, 멋있는데? 목소리도 크고. 이제 졸려요. 졸려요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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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깜짝이야, 깜짝이야. 깜짝이야, 깜짝이야. 깜짝이야, 깜짝이야. 졸려요. 코 자요. 코 자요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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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<laughs> 오, 야, 야, 야. 아이고, 무서워. 아이고, 무서워. 서연이가 제일 무섭네. 아이. <laughs> 깜짝이야. 깜짝이야, 깜짝이야. 오이, 깜짝이야, 깜짝이야, 깜짝이야. 깜짝이야, 깜짝이야. <laughs> 아이고, 무서워. 아이고, 무서워, 아이고, 무서워. 얼른 자자. 얼른 자자. 아이고, 자. 어! 어이, 깜짝이야, 깜짝이야, 깜짝이야. 깜짝 놀랐잖아. 목소리가 너무 커서. 어이, 깜짝이야, 깜짝이야. 깜짝이야, 깜짝이야. 어이구, 깜짝이야, 깜짝이야. 어이구. 이제 진짜 자자. 이제 재워줄게요. 우와, 눈. 차가워, 차가워. <laughs> 차가워, 차가워. 어?
<laughs> 말랑말랑하지요? 서연이도 해봐. <laughs> 콧물. 오, 새로 생겼어?
어.
서연이 귀엽잖아.
또 입에다 또 갖다 대고. 안 돼. 안 돼, 진짜. 지지야. 지지.
아빠 뭐 사, 서연아? <laughs> 엄마. 엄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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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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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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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<laughs> 간지러워, 간지러워. 엄마, 아빠, 서연이 사랑해요. 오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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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야. <laughs> 와, 비눗방울. 어? 서연이 만져봐. 오, 엄청 많이 나오네요.
장난 아니다.
아주 주먹밥을 만드는구만. 주먹밥을 만들어요. 아이, 주먹밥을 만들어.
음. 촉감이 꾸덕꾸덕해서 좋아?
아이,
밥이?
이제 그만 만져.
밥 촉감이 좋아?
서연이 주먹밥. 진짜 주먹밥.
먹어도 돼, 괜찮아?
맛있죠? <laughs> 서연이 주먹밥 맛있죠? 옷 또, 또 갈아입어야 되겠네.
맛있자. 밥 먹는다. 밥도 먹어, 그래.
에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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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옷에 묻히지 마. 옷에 묻히지 말라고.
세연아, 세연아 이리 봐봐. 와, 이쁘다. 오, 이거 이뻐라. <laughs> 호빵맨이네. 어이구, 이쁘다. 이뻐, 이뻐. 어이, 어휴. 세연아 이렇게 해봐. 랄랄랄랄라. 세연아 도리도리. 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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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.